아웅 배불러의 배불로그 대구 여행편 시작합니다. 출발! 첫 끼는 막창하고 절창이에요. 지인분 추천하는 현지인 맛집이랍니다. 맛있어요. 한옥 숙소에서 잘 쉬고 강아지 루카랑도 만나서 인사합니다. 사전투표 하러 방문했다가 아침에 여는 빵집에서 마늘빵 샀는데 완전 맛있어요. 커피 맛을 조금 아는 남자 카페에 레몬을 활용한 라떼는 정말 맛있더라고요. 수봉반점 웨이팅은 2시간. 메뉴별로 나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짬뽕하고 중화비빔밥 주문했는데 중화비빔면을 못 먹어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아무래도 또 한 번 더 가야 할 것 같아요. 배불러서 호떡 하나 먹고 시장 군것질은 끝. 저녁엔 뭉티기랑 오드래기 먹었어요. 신선한 뭉티기는 접시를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는데요. 처음 먹어보니까 접시 한번 뒤집어 봅니다. 오드래기는 맛있는 고기 반찬 느낌이고요. 배는 솔직히 부르진 않습니다. 이 집은 수육이 정말 맛있어요. 평생 살면서 아침 9시에 순댓국 처음 먹어봤는데 역시 수육은 최고입니다. 아이스 라떼 사진은 잊어버렸고요. 평양냉면이랑 함흥냉면 파는 집에 왔는데 이름이 부산안면옥이에요. 도대체 왜 부산안면옥일까요? 흐흐. 지나가던 카페에서 딸기 티라미수를 먹는 것으로 부산 음식 여행은 여기서 끝. 아웅 배불러의 배불로그도 여기서 끝.